없어? 저 위에도 없어? 뭐야가 양을 통째로 팔아요. 양을 통째로 팔아요. 이거 세일해서 이거 사야 되겠다. 이거 그래, 오래만 먹을 수 있을 거야. 이거 라바짜 이걸 살까? 이거 도 사라고? 왜?
그만.
응. 우와. 10년은 먹겠네.
그렇지, 그렇지. 됐어, 갖다 놓고 올게.
응.
맞아.
초점을 잡으라고.
빨리 빨리.
그 짝꿍.
어, 자꾸. 200원.
거미줄. 빨간색 봤는데 여기? 여기. 더워. 맛있다.
응.
욥찌야. 다 됐어. 알겠어. 어.
내가 들고 갈게.
그건 이거 내가 세팅해 놓을 테니까 그것만 가져와.
와.
우리 아가 빨래를 다 개어놓고 갔네요. 응? 제리야 비켜라, 제리 비켜라, 빗중이가 나가신다. 제리 비켜라, 빗중이가 나가신다. 응, 우리 아가 나 보여요? 응? 제리 오빠 보여요? 제리 오빠도 보여? 응? 제리 오빠 보여? 응. 제리 오빠 잘생겼지? 응. 제일 뜨거워 여기. 제리 여기 뜨거워요? 응. 어. 어, 뜨거워 보여. 엄청 뜨거워 보여. 그런데 제리 오빠가 왔다 갔다 해요. 우리 아가 쭈쭈비. 우리 아가 쭈쭈비. 엄청 뜨거운 거 보였어? 어. 제라. 제라, 너 왜 이렇게 도움이 안 돼요? 응? 우리 아가가 다 보여? 우리 아가가 다 보여요? 아이고. 우리 아가가 다 잘 보여요? 음. 어. 음. 응? 젖병 넣고 있는 거 보여? 보여? 우리 아가 보여? 그러니까요. 우리 아가 이거는 생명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아가 색깔이 너무 예뻐? 응? 너무 예뻐요? 우리 아가 이거 봐. 파란색 색깔 너무 예쁘지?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별로야? 나만 그래요? 나만 그래? 이거 나만 그래요? 어? 나만 그렇구나. 기분이 좋은 건 나만 그렇구나. 응? 찡찡!
우리 아가 이거 봐. 겨울이 오고 있는데 우리 아가 눈사람 만들러 갈 거야? Do you wanna be the snow? 근데 여긴 눈이 안 와요. 안타깝게도 눈이 안 와요. 우리 아가 향기가 너무 좋지? 우리 아가 놀란 거야? 우리 아가가 놀랬어. 우리 아가가 놀랬어. 우리 아가가 세상에 커피콩 굽는 소리에 놀랬어. 커피콩 굽는 소리가 이렇게 무서워. 세상에 우리 아가가 이렇게 좋은 소리를. 응? 우리 아가 세상에 이렇게 좋은 소리인데 커피 붓는 소리가 그렇게 무서웠어. 세상에 이렇게 서러워. 우리 아가가 많이 놀랬구나. 그랬구나. 우리 아가가 많이 놀랬어. 우리 아가가 놀란 김에 내가 밥을 먹어볼게요. 우리 아가가 많이 놀랐어요, 세상에. 응? 무슨 색이야? 신기한 색이지. 바나나? 우리 아가도 곧 바나나를 먹게 될 거야. 한숨이 나와요? 이거 봐라라라라라라. 잘 쏠지? 우리 아가 나 잘 쏠지? 찌용. 어때? 너무 잘하지, 빨리. 쫑쫑쫑쫑쫑쫑쫑쫑쫑. 치아씨드? 버터링? 아몬드? 냠냠냠냠. 우리 아가 이제 괜찮아요? 우리 아가 이제 괜찮아요? 나 이거 먹어도 돼? 응? 맛있겠어? 아, 그렇게 맛은 없어요. 냠냠냠냠. 발 만지지 마요. 어? 발 좀 만지자. 발 좀 만지자. 어? 발 좀 만지자. 야, 발 좀 만지자. 응? 언제까지 놀랄 생각이죠? 설명 좀 해주실래요? 어떻게 된 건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미안한 마음 없습니까? 네, 제가 당분간은 놀릴 생각인데요. 예. 웃겨. 우리 아가 웃겨요? 응. 응. 똑똑똑. 누구십니까? 나는 욥찌인데 당신은 누구십니까? 삐쭝이야? <laughs> 너무 웃겨?
똥 쌌어요? 우리 아가 기분 좋아요? 우리 아가 기분 좋아? 응? 우리 아가 기분이 좋아? 응? 우리 아가 기분 좋아요? 우리 아가 기분 좋아? 어? 우리 아가 기분 좋아요? 응? 우리 아가 세상에. 우리 아가 기분 좋아요? 응? 우리 아가 기분 좋아요? 응?
다 먹었어요, 마요네즈를. 제리 오빠가 왜 안 내려가? 제리 오빠 좋은 말로 할 때 내려가 줄래요? 나쁜 말 나오기 전에. 응? 우리 아가 마요네즈가 얼마 없어요. 마요네즈가 다 떨어졌어요. 마요네즈를 다 먹기 위해서 난 샌드위치를 먹을 거예요. 쟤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 우리 제리? 제리 오빠야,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요? 제리 보여? 제리 보여요? 응, 응. 제리 보여? 오. 제리 오빠 오늘 말을 안 들어요. 우리 아가 잘 안 보여? 아짜짜짜짜짜짜. 우리 아가 나 보여요? 집도를 시작하지. 짜! 세상에 치즈를 이렇게 예쁘게 잘 썰었어 내가. 하나도 안 예쁘다고? 이 정도면 예쁘지 않니? 이거 봐, 치즈? 세상에 내가 치즈를 이렇게 잘 썰어요. 오케이. 세상에 우리 아가가 정말 놀랍다고? 내가 이렇게 치즈를 잘 써는지 몰랐다고? 우리 아가 내가 얼마나 치즈를 잘 써는지 볼래요? 괜찮아. 우리 아가 놀랬어? 응. 우리 아가가 딱 하는 소리에 놀랐어? 우리 아가가 많이 놀랐어요? 우리 아가가 많이 놀랐어요. 오다다다다당 쪼장장장장장장 도도도동 도동 도동 옹용용용용 옹용용용용. 우리 아가 이거 한번 봐봐라 진짜. 우리 아가 이거 한번 봐봐요. 우리 아가 보여? 이쪽이 보여? 와, 보여요? 와, 멋지지? 멋지지? 엄마. 응, 미쳤지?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야, 이거 어때? 장난 없지? 장난 없지, 진짜. 우리 아가 이거 어때? 응?
나 다 했어요. 우리 아가 나 다 했어. 우리 아가 나 다 했는데? 우리 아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이제 사랑을 나눠요. 우리 아가 왜 그래요? 우리 아가 놀랬어? 우리 아가가 많이 놀랐어? 아이 참. 저런 저런, 우리 아가 나 아보카도만 올리면 끝나는데. 우리 아가가 어떻게 생각해요? 응? 1분이면 됩니다요. 암냠냠? 우리 아가가 그런 거야? 우리 아가가 내가 그냥 그렇게 좋은 거야? 어. 다 했다? 이거 봐라. 짠! 다 했다? 이걸 봐라? 우리 아가 내가 이거 블루보틀 내가 이걸 먹으려고 내가 지금 샌드위치를 만들었는데 삐충이 때문에 못 먹고 있잖아. 어떻게 생각해? 우리 아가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이걸 먹기 좋게 반만 자르면 되는데 어떻게 생각해? 그럴 수 있다고? 짜잔. 삐충아, 내가 지금 도마도 없이 내가 그냥 여기에다 쓴다. 응. 응. 내가 이걸 다 쓸었잖아. 다 했어. 어. 우리 아가가 너무 졸려? 커피 한 잔 하면 안 될까? 어? 어떻게 생각해? 아, 귀엽네. 그래, 가보자. 가보자, 그래. 이중이 꽉 잡아요. 오, 짜자자자, 짜자, 짜자, 짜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충아. 이충아, 너무 귀엽잖아. 우리 아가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응? 우리 아가 나 좀 먹을게요. 맛있냐고? <laughs> 우리 아가 고맙다. 삐충아.
너무 맛있잖아. 응? 우리 아가 뭐라고요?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어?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아니야, 우리 아가 생선 줄게. 우리 아가 생선 줄게.
응.
욥찌야, 로즈마리 좀 수확해줄 수 있을까?
응. 어? 그쵸.
그럼 의자에 앉혀둘래?
여기는 그냥.
그래도 한번 헹궈야 되잖아.
응.
거의 크리스마스 트리인데.
왜 그래?
이게 뭐지?
잘 먹겠다.
잘 먹겠다.
어, 요거.
우리 아가 잘 있었어? 우리 아가 뭐 하고 있었어?
음,
응? 우리 아가 뽀뽀했어요? 우리 아가 뽀뽀했어?
음.
우리 아가 뽀뽀 많이 했어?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응, 고맙다.
음,
해주야 미안해. 오늘은 양송이를 안 갈고 그냥 했어. 씹히는 맛.
아, 좋아.
아, 파프리카 굽는다는 거 깜빡했다. 여기 위에 짜줄까?
고맙다.
너무 얇아가지고 놓는 순간 레어가 끝났어. 우리 아가 나 스테이크 굽는 동안 뭐 하고 있었어? 응, 그거 하고 있었어? 그랬구나, 우리 아가 그랬구나. 오, 그랬구나. 그랬구나.
헐. 한번 먹어봐.
앞이 맛있어? 뒤가 맛있어?
앞에 맛있어.
나무까지 맛이야.
그 맛은 먹어야 돼.
아니, 아니, 괜찮아.
고맙다. 잘 구웠네.
내가 좀 고기는 잘 구워. 응?
안 돼. 안 돼.
메랑, 우리 아가 왜 그래요? 응? 우리 아가 배고파? 아, 귀여워. 아, 저희야. 젤? 젤이 어디 갔어?
내려갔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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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 구구구구 했다고? 구구구구구, 우리 아가 그래서 이제 안 먹을 거예요? 응. 응. 어. 아, 지금은 별로 안 먹고 싶어요? 응. 지금은 안 먹고 싶어? 응, 손수건 먹을 거야? 안 먹고 잘 거야? 응, 응, 새벽에 일어나서 먹을 거라고? 응? 응. 새벽에 일어나서 먹을 거야? 에츄! 에치! 응? 우리 아가 재채기가 나와서, 그랬다고? 응. 코가 간질간질했어? 응. 응. 이거, 응. 응. 알아서 먹을 거니까 신경 끄라고요? 어. 응. 응? 어. 제리 오빠 같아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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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